뉴스를 보시다 보면 꽤 높은 사람이 이렇게 생긴 나무망치를 두드리는 장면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이 나무망치를 의사봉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국회나 지방의회, 주주총회 등에서 사용됩니다. 의사봉은 회의의 개회와 폐회, 안건의 상정, 가결과 부결 등을 선언할 때 두드리죠. 그리고 의사봉을 두드릴 때는 꼭 이렇게 세 번을 두드립니다. 이를 의사봉 삼타라고 부르죠. 그렇다면 왜 세 번을 두드리는 것일까? 이에 대해서는 관련 문헌이나 연구 결과가 없어 여러가지 추측만 난무합니다. 애초에 의사봉의 유래 자체도 불분명한 상태이죠. 누구는 예로부터 숫자 삼이 완성, 안정, 최고, 신성, 종합, 일치성 등의 의미를 갖고 있어 의사봉 삼타가 돼 있던 것으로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또는 첫 번째 두드림은 합의나 결정의 선포, 두 번째 두드림은 선포사항의 잘못 또는 이의 여부의 확인, 세 번째 두드림은 합의나 의결의 승복을 의미한다고 추측을 하는 사람도 있죠. 다시 말해 의사봉 삼타에 대한 정확한 팩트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 확실한 것은 의사봉을 꼭 세 번 두드려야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대한민국 법 그 어디에도 의사봉을 세 번 두드려야 법적 효력이 발생한다 라는 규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사봉을 치지 않아도 의장이 안건의 가결 또는 부결을 선언하면 해당 안건의 의결은 그걸로 끝이 나죠. 즉 의사봉이 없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국회나 지방의회, 주주총회 등에서는 왜 법적 효력도 없는 의사봉을 두드리고 있는 것일까? 국회 사무처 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의사봉을 두드리는 것은 그저 관행일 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봉이 없을 때에는 이렇게 손바닥으로 두드려 의사봉을 대신하기도 하죠. 다만 의사봉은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 국회 때부터 사용해온 만큼 우리나라에서 가지는 상징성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 과거 국회의원들이 이 의사봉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몸싸움을 벌였을 정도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효력도 없고 유래도 불분명한 의사봉의 상징성은 점점 퇴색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 열린 에스케이텔레콤 주총에서는 의사봉 없이 주총을 진행했으며 이천이십 년 경남도에서도 회의 때 의사봉을 없애기로 결정하였죠. 법원에서는 의사봉을 법봉이라고 부르는데 법원은 이미 천구백육십육 년에 이 법봉을 없앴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영화나 드라마에서 판사가 법봉을 두드리는 장면은 실제와는 매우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이에 대해 한 판사는 법정에서 법봉을 두드리는 장면이 드라마, 영화 등에서 계속 방영되다 보니 일반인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주는 것 같다. 조금만 눈여겨보거나 물어보면 법봉이 없다는 걸 바로 알 수 있는데 아쉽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실제로도 이천사 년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심판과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 재판관은 주문만 읽었을 뿐 법봉은 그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았었죠.